아, 편집자님, 이곳을 듣고 계신다면은 귀공자 잡는 장면이랑 이 트리가드 잡는 장면을 빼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맨 처음에 뉴비 때는 막 무서워가지고 이러고 다녔는데, 막 이러고 쭈그리 앉아가지고 막 괜히 되도 않게 막 부시 안에 숨어가지고.
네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뿅 하고 사라졌다.
살았다, 살았어. <laughs>
이게 벽에 닿으면서 사라진 걸로 보아하니 저건 4와 3분의 1의 승강장이군요.
네, 4 3분의 1 승강장이었음. <laughs>
제가 트롤 대가리를 까고 있을게요. 왜냐하면 저에게는 거인 사냥이 있기 때문에.
병사를 깰게요.
아니 라곤을 대가리에다 잡아줄래? 다리 말고 대가리에다 잡아주지 않겠니? 됐다. 저건 몸통이지 않니? 대가리 말이야, 대가리.
<laughs>
아니 뒤에는 말고, 아니 다리 말고, 아니 명치 말고 머리 없니? 아니 이런 다리밖에 안 맞지 않니? 머리에다 라곤을 하라니까 친구야? 이 머리 없니? 아다오.
오.
슉 슉 컷.
오, 컷.
여기에도 뭐 있는 걸 기억하는데? 프롬트 괜히 한번 스카이림 따라해보겠다 뭐 이런 게 뭐 숨겨놓음. 아, 여기 먹어가지고 없다.
아, 없네.
이거 다시 쟨 안 되는 아이템인가봐요. 뭐 먹었지 저기서?
이런.
기억이 안 나네. Hey yo my friend.
오.
출혈 쓰는 새끼로구나. 출혈 쓰는 도관이네. 버프 발랐네. 씹새끼로구나.
오.
외기성 원리 빠슝 깔깔깔. 야, 너는 이제부터 버프 없는 자. 엄니 이거 꺾인다. 엄니 찌르기, 엄니 찌르기, 찌르기, 아 찌르기. Oh shit, 멋있어. <laughs> 아 까비, 저 맞았으면 죽는 건데. 찌르기, 아 찌르기, 아 찌르기, 아 찌르기, 아 찌르기.
그니까요.
죽었다.
<laughs> 번개는 <laughs>
엘렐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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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렐레. 오케이, 머르기터.
오, 바로 영상이 나온다.
빛바랜 자여.
스킵? 똥 쌀 때 스킵해버리기. <laughs>
아, 나는 단단하다.
오, 간단하다.
아하, 아, 단단 단단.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별, 저렴?
오, 오, 죽을 뻔했네.
오, 오.
어우, 야.
오, 망치.
이건 그 날려버리네. 갈갈갈갈갈갈갈. 나는 갈아버릴 거예요.
로제르가 쳤네.
그러니까요. 역시 소환한 보람이 있구만.
이런 막타충 로제르. <laughs> 그러니까요.
아야, 잘가요 선생님.
선생님 잘 가요. 나도 가게 되네요. 안돼.
Yes. 고로 살아남은 이 몸의 승리인가?
그런 듯. <laughs>
바로 여기 있네 이 친구. 뭘 봐? 어, 뭐야? 뭐하는 새끼야 이거? 뭐야? 진짜 뭐하는 새끼야 이거?
방패 믿고 깝친 건가?
아, 몰라요? 죽어라! 아, 어, 안돼, 가지마.
안돼. 잡아야 돼.
가지. 오, 이게 안다? 가지마. 가지마. 아, 가지마. 오, 암령이다.
압력이다, 압력, 압력.
여기 있으면 모르지 않을까요?
그니까요.
나와라. 이 진실이 열쇠. 열어라? 어, 잘 나왔다.
오.
아, 진짜 모를 것 같은데 이거는? 안 그래요? 여기 근처에 있다. 근처에 있다.
근처에 있어요, 그쵸.
둘이 맞붙었나? 싸우나? 아예 사냥꾼이 알아서 해주겠지.
인정. 오, 전에 쓴다, 전에.
전에 이거 참기 비슷한 소리가 나는데?
네.
도읍인가?
참기네, 참기. 도움? <laughs> 도움? <laughs> 오, 채찍이다, 채찍.
어어어어어. 아, 채찍이에요?
오, 싸운다, 싸운다. 네, 채찍 드네요.
오.
아, 이 사냥꾼 닉네임도 스카이를 미쳐네.
오. 그러니까요.
<laughs>
일방적으로 처먹고 있는데?
그러니까요.
사냥꾼 특 개못함.
아, 개못해.
죽었는데? 아, 개못해.
<laughs> 압력은 우리를 찾을 것인가?
뭐야 저게. 오. 발소리가 났어요.
어? 바로 위에 있나 보다.
그러니까요. 내 앞에 발소리.
되게 위험하다, 진짜. 어? 아, 도중에요?
네. 오오오, 소리 나.
어, 온다, 온다, 온다. 소리 난다.
오오오오오오오. 화났다, 화났다.
화났네. <laughs>
오, 개빡쳤다. 뭐 지금, 예, 지금 하나하나씩 다 체크해보고 있다.
제 위에 있어요. 제 위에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요.
사냥꾼 한 마리 또 왔다.
오. <laughs> RTX 30 3090 Ti. <laughs>
자랑하네. <laughs> 야, 닉네임 이상한 새끼들 많어.
그러니까요. 되게 재밌네.
발소리.
무슨 일이? 오. 발소리 들린다. 또 위에 있나 보다.
그러니까요.
오나? 오나? 오나 진짜 오나? <laughs>
오나라? 아씨, 커신이었네. 에이씨. 아, 갑자기 뭔가 쑥 들어가 깜짝 놀랐네. 커신이었어.
아, 거신이었어요?
아, 이 친구 아예 포기 안 하네. 이 새끼 부검해봐야겠다. 어느 나라 사람이야 너?
<laughs> 중국인?
뭘로?
스카이림 위쳐 바로 옆이니까. 이거 어느 나라 사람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중국인은 아니에요.
음.
아, 러시아인이다.
아, 러시아인이에요?
어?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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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에이, 깔깔깔깔. 이걸 죽었는데?
그러니까요. 자살했네, 자살. <laughs>
아, 엥, 스띠언 쯔쯔. 아, 수호대일 안하냐. 여기 게임. 오야, 이 엉덩이 봐. <laughs> 오우, 땅카스.
<laughs> 엉덩이 섹시해. 섹시하구만.
<laughs> 이거 잠시만요.
<laughs>
이거 진짜 찍어야겠다. 저번에 백카스 올렸었는데 이번에 땅카스.
<laughs> 땅카스. <laughs> 처신이 좀.
응, 안 봐.
<laughs>
맛있다.
맛있다.
나는 이제부터 돌처럼 단단하다. 영어로 하면 발기했던 뜻이지.
<laughs>
와, 얘도 부르네. 나는 바위처럼 단단하게.
<laughs> 오, 팔 자른다, 팔 자른다.
포킨 핫킨. 응, 스킵.
인. 아하하하하하.
상특. 어이구, 불은 넘어지네. <laughs>
어허.
아, 덤벼라. 덤벼라, 시금치.
어. 오, 점프.
나는 바위처럼 단단하다.
바위의 남자.
내가 바로 샤벨이요.
오.
아니, 이 진짜 그 철항원의 푸신 개사기다.
그니까요.
이에 무지성이 되네. 다음은 어디 갈까요? 리에니?
리니에 가죠, 리니에. 순차적으로. 네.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수고수고링.
수고링, 수고링.